신혼부부가 이혼하는 케이스 중에 제일 많은 게 거든요. 일단 지기를 싫어합니다. 식사 준비부터 설거지까지 하나하나 기싸움을 하려고 해요. 애를 낳으면 이게 더 심해지는데, 문제는 이렇게 해서 이혼까지 가게 되면은 애는 도대체 무슨 죄냐는 거죠. 안녕하세요. 대한변호사협회 이혼전문 변호사, 이혼법률 베스트셀러 작가 조성구 변호사입니다.
이공삼공 부부, 거의 신혼부부나 다름없는데 결혼 후에 바로 이혼까지 가는 경우가 있나요?
결혼 후 바로 이혼하는 경우도 있죠. 일주일 만에 이혼한 경우도 봤고, 육 개월 만에 이혼을 해가지고 한 분을 변호를 한 적도 있었고요. 일반적으로 이제 결혼한 지 오 년 이내에 이혼을 하는 신혼부부 분들은 무수히 많이 있고요. 요즘 이제 삼십 대 이제 젊은 부부분들은 예전처럼 아, 힘들어도 참고 살아야지 이제 이런 마인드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안 맞으면은 빨리빨리 갈라서는 그런 성향이 분명히 강합니다. 어, 이거를 좋게 볼 수 있는 측면도 있고, 상대방에 대한 이해가 너무 부족하고 뭐 포용력이 없고 참을성이 없는 거 아니냐라는 부정적인 측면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점 때문에 신혼부부의 이혼은 계속 증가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그럼 변호사님이 겪으신 신혼부부 이혼 사례 중에서 좀 인상 깊은 케이스가 있나요?
혼전 임신으로 결혼을 했고 아이를 낳자마자 얼마 안 돼가지고 바로 이혼하신 부부가 생각이 나네요. 오랫동안 사귀지 않은 상태에서 혼전 임신을 통해서 결혼을 하다 보니까 서로에 대해서 정확한 이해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극심한 성격 차이, 경제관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아이를 임신하고 있는 중에 계속 다툼이 있었고요. 아이를 어머니가 이제 출산을 하고 난 다음에는 산후 우울증이라고 하죠. 뭐 그런 것도 굉장히 심했고, 자녀의 육아 때문에 다툼이 굉장히 심했고요. 그래가지고 아이를 낳고 키운 지 얼마 되지 않아가지고 이혼 소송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아이를 낳자마자 아이를 떠나서 남편을 떠나서 별거를 하게 되었고, 남편은 또 교대 근무를 하기 때문에 아이를 돌볼 수 있는 또 형편이 못 됐어요. 그래서 할아버지 할머니가 애를 봤단 말이죠. 근데 이제 안타까운 거는 어머니와 이제 아버지가 이혼 소송을 하게 된 게 서로 자녀를 키우기가 어렵다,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이혼 소송까지 이르게 됐어요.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서로 아이를 키우겠다라고 이혼 소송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뭐 이 사례는 뭐 그게 좀 안타까웠고, 뭐 아들 입장에 생각을 해보니까 좀 서글픈 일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은 들었습니다. 다행히 아빠 쪽에서 아이를 키우는 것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이제 어머니 쪽, 아내분 쪽을 변호를 했는데, 저희 의뢰인인 뭐 아내분은 도저히 아이를 키울 수 있는 육체적, 정신적 상태가 되지 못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는데, 저도 한편으로는 좀 서글픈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던 그런 사건이네요.
그러면 말씀해주신 케이스 외에도 어떤 사유로 이혼을 하시나요?
음. 보통 이혼에서는 성격 차이 때문에 이혼하는 경우가 가장 많거든요. 이공삼공 뭐 신혼 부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과 좀 다른 양상이 있는 거는, 뭐 성격 차이라는 거는 원래 성격은 당연히 다 달라서 예전에도 성격 차이 때문에 이혼하시는 분들 많았는데, 요새는 이제 그 비중이 좀 늘어나고 있다라는 게 성격이 다른 거를 잘 인정을 하지 않아요. 상대방에 대해서 배려심, 뭐 이해심, 이제 이런 게 조금 부족한 면이 없잖아 있는 것 같고, 또한 조금 더 이제 직설적으로 말하자면 지기를 싫어합니다. 손해보는 거를 정말 싫어해서요. 설거지를 하고 청소를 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서로 양보를 하지 않는 경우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경제적인 문제만 봐도 그러는데, 예전 같은 경우 만약에 뭐 남편이 육백만 원을 벌고 아내가 삼백만 원을 번다 그러면은 이 통장을 합쳐가지고 매월 이제 구백만 원의 돈으로 먹을 것도 사 먹고 생활비도 쓰고 저축도 하고 투자도 하고 뭐 이렇게 했다라면, 지금은 어 남편 입장에서는 어 내가 두 배를 버는데 이게 다 합쳐가지고 하는 건 좀 억울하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도 하거든요.
엥?
왜 이런 사례 같은 경우는 그래서 뭐 통장도 뭐 따로 쓰기도 하고 이로 인해 가지고 또 갈등이 있을 수도 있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아이를 낳고 나면은 더더욱 심해지는 것 같아요. 아이를 낳고 이제 육아를 하다 보면은 육아의 문제로 되게 많이 다퉈요. 예를 들어서 뭐 남편이 퇴근을 했는데 아내가 아, 너 왜 퇴근했는데 애 안 보냐? 너 뭐 하는 거냐? 내가 하루 종일 봤는데. 뭐 그럼 남편은 아니 나도 지금 하루 종일 일하고 와가지고 지금 잠깐 숨 돌리고 있고 이제 보려고 했는데 왜 그러냐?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툼이 되게 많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도 육아에 누가 더 많이 참여를 하냐, 뭐 이제 이런 걸로 다투는 경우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이제 이러다가 이혼까지 가게 되는 케이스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부모님의 결혼생활 개입인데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꼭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도 마마보이, 파파걸 많았지만요. 특히 요즘 젊은 세대들 같은 경우에는 독립성이 좀 떨어지고 부모님에게 의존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부모님들도 자녀 한 명, 두 명 이렇게 낳아서 키우면서 금이야 오기야 하고 기르다 보니까 결혼을 하고 나서도 자녀의 결혼 생활에 개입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고부 갈등, 장서 갈등 이런 건 당연히 많이 생기고요. 그리고 예전에는 이제 부부가 이제 싸우면은 양가 이제 어르신들이 뭐 중재를 하고 화해를 시키려고 이제 이랬단 말이에요. 요새는 반대로 가는 경우들도 있어요. 부부싸움이 집안끼리의 싸움으로 비화가 되고 부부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양 집안의 대립 때문에 부부싸움이 일어나서 이혼까지 가게 되고 이런 경우들도 심심찮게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성인 남녀 두 명이 만나서 결혼을 했다라고 하면요, 진짜 가족은 내 배우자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 부모님은 이제는 가족이라기보다는 가끔씩 연락드리고 찾아뵙는 그런 어르신, 요 정도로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떤 의사결정을 할 때도 말이에요. 물론 부모님의 말씀도 듣고 참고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의논은 배우자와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엔간하면 결혼할 때 뭐 집이나 돈 같은 것도 안 받는 게 좋다는 생각입니다. 이런 걸 받아버리면 부모님이 개입할 수 있는 여지를 주는 거기 때문이에요. 지금까지 했던 내용을 정리를 하면은 신혼 부부들, 요새 젊은 부부들이 이혼하는 이유 첫 번째는 성격 차이인데, 뭐 단순한 성격 차이가 아니라 상대방에 대한 뭐 이해심이 조금 부족하고 참을성이 좀 없는 이런 부분이 크다고 볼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독립적이지 못한 성격의 분들이 많기 때문에 부모님의 개입으로 인해 가지고 이혼까지 가게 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다. 이제 요 정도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즘 신혼부부들이 이혼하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요즘 엠지 세대들이 갖고 있는 특징이 결혼생활 그리고 이혼에서도 그대로 발현되는 부분이 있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젊은 분들이 뭐 합리적으로 생각하고 이제 이런 부분은 결혼 생활을 할 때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상대방에 대한 이해가 좀 부족한다든지 뭐 참을성이 좀 떨어진다라든지 이런 부분은 좀 부정적인 면도 있기 때문에 조금만 상대방을 좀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어, 부부끼리 한번 부딪혀서 이겨나가보자, 극복해보자, 이런 마인드가 조금만 탑재가 된다면은 결혼 생활도 보다 이제 순조롭게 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합니다. 아, 물론 아무리 포용하려고 하고 이해를 하려고 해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경우, 이 사람과는 도저히 맞지 않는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경우가 당연히 있습니다. 이럴 때는 지체하지 마시고 이혼 소송을 진행해야 되겠고요. 이혼 전문 변호사의 도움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게 연락을 주셔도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